자, 오백팔십팔 번입니다. 음, 오른쪽 그림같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삼각기둥에서 어, 비디랑 평면 이루는 각을 세타를 할 때 어, 사인 세타 값 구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럼 우선 어, 구하고자 하는 걸 좀 먼저 한번 나타내 볼까? 잘 봐. 이 선분과 평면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으니까 쌤이 그때 뭐라고 했냐면 평면과 어떤 선분이 이렇게 있을 때 직선이 여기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할 때는 그 선분 위에 한 점에서 평면으로 딱 수직으로 선을 내렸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돼 있을 때, 자, 자, 뭐 이렇게, 음, 직선이 있어. 근데 이 평면과 이 직선 이루는 각을 할 때는 이 직선 위의 점을 평면에 수직으로 딱 내려서 얘를 딱 연결시킨 다음에 이 각을 우리가 세타라고 배웠죠. 맞죠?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얘도 이 선분과 이 밑에 비씨에프이, 비이에프씨, 뭐 이 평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점에서 딱 수직으로 내려, 평면에. 됐습니까? 음, 그러면 일단 여기는 수직일 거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얘를 딱 이어야겠죠. 딱 삼각형 만들어서 이으면 어, 여기까지 크기가 세타가 되시겠다. 쌤말 이해됩니까? 음. 그 다음에 보면 어, 일단 사인 세타가 구하려면 이 비디라는 길이를 알아야 되고 디에프라는 길이를 알아야겠죠. 근데 우선 디에프 길이를 모르니까 잡아야겠죠. 뭐 하나의 미지수로 뭐 A 이렇게 잡아야겠지. 그럼 밑에가 직각 이등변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A가 될 거고. 됐습니까? 음. 그 다음에 디이는 자, 여기는 어, 당연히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루트 이 에이가 되겠죠. 여기까지 괜찮니? 음. 그 다음에 이제 보면, 자, 잘 봐봐. 어, 일단 여기 육십 도가 나와 있으니까 이 삼각형 디비이가 무슨 삼각형인지 봤더니 어, 삼수선 정리에서 당연히 봐봐. 이 삼각형 이거 보여요? 이거랑 이 B 선분? 음, 선생님이 그때 이거 알려줬죠? 이렇게 돼 있을 때, 자, 삼각형을 하나 딱 만들었을 때, 어떤 평면 위에 있을 때, 자, 얘가 수직이고, 자, 얘가, 얘가 수직이고, 어, 이 두 개가 수직이면 여기도 수직이라 그랬죠. 맞죠? 이게 삼수선 정리잖아. 그럼 결과적으로 봐봐. 얘 수직이죠. 맞죠? 그 다음에 어, 얘랑 얘랑 만나는 이 부분도 수직이죠. 됐습니까? 음, 그럼 결과적으로 이 선, 이 선이 여기에 해당하는 거잖아. 이 D라는 선과 B라는 선도 당연히 수직으로 이렇게 만나겠죠. 쌤말 이해됩니까? 음, 그럼 결과적으로 내가 길이를 다 마무리해서 구하면 될 것 같은데. 자, 그럼 여기 디이가 어, 이 삼각형 그려볼까? D, 디비이를 그려볼게. 그럼 얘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. 자, 얘가 E, 자, 얘가 B, 얘가 D. 되니? 음, 그 다음에 여기 디이가 아까도 말했지만 루트 이에이죠. 자, 얘가 육십 도. 그럼 여기가 삼십 도. 그래서 얘가 B가 성립을 하죠. 육십, 구십이 일이야. 일 대 이 대 루트 삼.
됐습니까? 어, 그럼 나는 지금 뭘 구해야 되냐면 디비만 구하면 돼. 여기만 구하면 끝나는 거야, 여기. 이해됩니까? 근데 일이 이로 가니까 여기는 두 배로 가야겠지, 맞지? 여기 두 배로. 그래서 두 배로 가니까 여기는 어, 루트 이에이 루트 이네. 이에이 루트 이. 여기까지 이해되니? 음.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, 나는 여기 비디, 비디 구했죠? 비디. 비디분의 사인이 이 빗변분의, 여기가 직각이니까 빗변분의 얘가 마주보고 있는 변이 A죠? 그래서 이 루트, 아, 이에이 루트 이 분의 요거 A 이렇게 들어가야겠네. 쌤말 이해되니? 응. 그래서 결과적으로 A 지워지니까 이 루트 이분의 일인데 어, 유리화하면 얘는 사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시겠네. 음, 됐어? 음, 그래서 어, 답이 어, 일 번이 되시겠다. 무슨 말 이해되니? 음. 그래서 어디가 직각이고 뭘 이용해야 될지를 그대들이 계속 도형 보면서 생각을 하셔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음.